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보기 전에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신다면, 자, 어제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. 거의 삼 퍼센트 가량 비트코인이 어, 반등을 해주고 있다. 근데 뭐 호재거리는 없어요. 어, 이게 뭐 산타랠리가 아닌가. 어제 뭐 백악관 인터뷰가 뭐 있었다는데 그렇게 뭐 큰 내용은 아닌데 그걸 핑계 삼아서 잠깐 오른 것 같은데, 비트코인도 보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안 터졌습니다. 예, 확실한 상방은 아니라는 거죠. 이게 정말 짜가 반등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비트코인은 조금 더 상방 추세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건 어, 확실하겠네요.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는 없겠지만 분명 조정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더 올라간다든가 어, 바로 V자 반등을 올라가진 않을 것 같다는 제 의견이 어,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의 종목 봐야죠. 예. 자, 플로우 어제 어, 이상하게도 어, 포, 원래 비트코인이 삼 퍼센트 오르면 플로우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릅니다. 어, 근데 어제 뭘 잘못 먹었는지 얘가 한 칠 퍼센트, 육 퍼센트 정도 올랐더라고요. 하지만 전혀 기쁘지가 않다. 예, 왜냐? 우리가 원하는 건 만 오천 원, 만 사천 원은 와줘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지금 하루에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는 올라야 돼요. 예, 그러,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평단가에서 조금의 기스를, 어, 컴파운드로 취할 수 있는 정도다. 지금은 씨불에 이게 뭐 십 퍼센트 올라도 이십 퍼센트 올라도 우리 계좌의 마이너스엔 끄떡이 없습니다. 예. 원래 제가 마이너스 육십육 퍼센트였거든요. 자, 어제 칠 퍼센트 오르니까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지금 맞는 건가 싶기도 해요. 지금 저는 여기서 삼백 퍼센트가 올라야 제 본전이 옵니다. 이게 맞냐? 어? 아, 제 평단가를 뭐 오랜만에 보겠습니다. 보시면 한 시간 봉으로 봐도 내 평단가가 이 씨부레 이 히말라야 평단가가 어딨냐? 야, 이때까지 땡겼는데도 아직 나오지도 않아. 내 평단가가. 이게 안 땡겨집니다, 여기서. 예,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. 야, <laughs> 나이다. 예. 야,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뭐 산타랠리고 지랄이고 코인베이스 뭐 상장이고 안 돼. 내 평단가는. 이거 코인베이스 호재 터지고 거기다 이 산타가 맨날 와야 돼. 거기다 또 재용이 형이 진짜 뭐 뉴스에 나오거나 뭐 인터뷰하다가 갑자기 진짜 미친놈처럼 어, 어, 프로! 이러지 않는 이상은 정말 힘들다는 거야. 그리고 제가 매수 계속 그러잖아요. 플로우 사지 마라.
어, 여러분들이 그래요. 아, 이 새끼 저점 매수하는 거 배 아프다. 배 아파서 이 새끼 이러는 거다. 지금 사면 좋다 이러는데, 여러분들 저평단가 삼만 오백 원입니다. 예? 나한테는 이만 오천 원도 저점 매수고 이만 원도 저점 매수입니다. 알겠습니까? 근데 내가, 내 말은 그거지. 불확실한 걸 없애자는 거야. 이게 지금은 만 원이지만, 아, 나중에 진짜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이 말이지. 수익은 적게 보면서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저는 투자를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굳이 잡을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플로우보다 다른 거 좋은 거 많잖아. 어? 지금 좋은 게 얼마나 많아. 폴리곤 추세대로 미쳤어요. 계속 올라가죠. 제가 이때 분명 반등 줄 거라고, 이게 뭐 탈락만 안 되면 종가상 충분히 추세대로 갈 애가 폴리곤과 보라다 라고 제가 말했습니다. 야, 폴리곤과 보라 이런, 이렇게 정직한 애들도 많단 말이야. 굳이 막 폴리곤 지금 저점 갔다 들어가자, 어? 씨부레 그래놓고 이십사 년 물려 있습니다. 음, 큰일 납니다. 자, 그리고 그래도 지금 플로우 지금 봐도 어, 조금만 좀 힘을 주면 될 것 같은데 아직도 몰라. 이게 만약에 추세선이 맞고 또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럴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뚫고 안전하게 안착을 한다면 그때 신규 매수를 해도 안 늦다는 거지. 그때 먹고 나오는 전략. 플로우 오래 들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. 신규 매수 하시려는 분들은 적당히 먹고 나와야 될 종목이지 얘 좋은 종목 아니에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진짜 까고 싶어서 까는 게 아니라 정말 칭찬해 줄 게 없는 코인입니다. 진짜 가끔가다 뭐 이게 정말 좋은 코인이다, 얘의 가치를 말할 수 있는 사람들, 얘의 가치, 이 가격이 이 정도면 적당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들은 댓글로 한번 써주세요. 그 정도 나오면 내가 봤을 때 플로우의 가치를 높게 산다? 어, 그 새끼 분명 우리 떨카의 청문회에 한번 초대돼야 돼요. 아니 개 털려야 정신 차리지. 그렇기 때문에 뭐 플로우야 당연히 오르면 좋겠지만 어, 아직까지는 무리다. 음, 아직까지는 무리입니다. 정말. 예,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에 뭐 반등은 조금 줄 수 있을지라도, 그리고 지금 밑에서 산 분들, 만원대에서 산 분들이 이제 점점 더 어, 수익을 보고 있다. 그래봤자 뭐 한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보겠죠. 제가 정말 장담하는데 줄 때 나오세요, 여러분들. 정말 큰일 납니다. 이만 원대도 그랬어. 이만 원대도 이만 원대 반등 주고 한 이만 삼천 원까지 올 때, 와, 이 씨부레 이거 오만 원, 육만 원까지 끌고 간다. 이 사람들 맨날 연락 와서 지금 한강 앞에 있다고 맨날 전화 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그러는 거 저 보기 싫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플로우는 정말 수익 줄 때, 어, 나오는 전략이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뭐 여러분들은 뭐 데이트 안 하실 거지만 다들 어, 좋은 밤 보내시고 오늘 같은 날은 뭐 치킨에 뭐 넷플릭스 보시면 딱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